그 평소 어?
아 같으셨어요.
아, 몸 상태 만드시나요?
아니, 먹을 수 있어요.
아니야, 억지로 안 먹어도 억지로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니, 괜찮아. 좋아해, 원래. 아니, 먹어야지.
하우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그 컨텐츠가 뭐냐면 트다방이라고 게스트가 항상 또 와요. 근데 햄버기 게스트가 오면 이제 또 밥을 못 먹을 거 아니야. 하면 근데 후식이나 이런 게 땡긴다고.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제 방송을 켜서 이제 커피를 한 잔 먹으면서 토크를 하고 그렇게 이제 하는 시스템. 일단은 오늘 어김없이 또 등장하는 분 하나 모실게요. 이 노래를 참 좋아하세요. 일단 아유 오늘 보자 MC. <laughs> 아이고 햄버기 형 보자 MC로 나오셨습니다. 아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진짜로. 트다방이 좀 조촐해 보일 수는 있어도 여러분 또 그렇게 조촐하진 않거든요. 지기 형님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형님.
내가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유
아,
아버지입니다.
형님 반갑습니다 진짜로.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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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기요.
아유 지기업 형님 인기가 대단하십니다
지기업 많이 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형님 진짜로.
감사합니다.
형님 만나뵈서 너무 영광입니다 형님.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유
아,
<laughs>
형님 너무 영광.
감사합니다.
헬창들이기 때문에 아메리카노 또 먹어줘야 돼.
아, 아,
아니 지기 형님 같은 경우에는 결혼도 하셨고 떼아라고.
예, 예, 예.
아이고 형님 저희가 떼아랑 지금 라이벌이거든요 형님. <laughs> 유튜브 구독자 몇 명이죠?
14만 정도.
역트형이랑
14, 15만?
와 조만간 따로 잡히겠다.
라이벌이네.
와 떼아야 버프함 주라.
아,
떼아랑 지금 2만 차인데 아 겁이 실실 나요 형님.
아, 이제 좀 빡세게 해봐야겠다. <laughs>
<laughs> 떼아가 그 대화는 되나요?
대화가 사실상 안 돼. 저 강아지랑 비슷한 느낌?
<laughs> 따님인데.
거의 뭐 그런 느낌.
형님 요새 근데 유튜브가 완전 떡상하고 계신 지금 몇 만이십니까 형님?
지금 유튜브는 50, 이제 3만? 3, 52만 9천인가?
53만 형님?
50.
아니 저도 가짜사나이를 지원했거든요. 그러니까 햄벅이랑 성민이, 문찬이 이렇게 4명이 지원을 했는데 아, 그 영상 봤는데 안 되길 잘했다 이런 생각.
저도 많이 힘들어 보이더라. 근데 나는 뭐 또 해병대니까 또 가면 또 하지 않겠습니까?
저도 해병대가.
미쳤네. 잠깐만.
필승 1145입니다.
필승 1171기입니다.
뭐?
필승 1171기입니다.
아. 왜 이래?
아 크로플 준비해놨거든요. 기훈 씨가 지금 크로플에 홀려서 2층 올라오는 거거든. 아, 형님 근데 그 궁금한 게 3대 측정 해보셨어요?
3대 해봤죠.
아, 몇 나오셨나요?
저는 근데 약간 그 패션 근육이라서 사실 수행 능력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전 딱 그냥 뭐든지 뭐 힘, 뭐 수행 능력 이런 거 전혀 신경 안 써요. 저는 무조건 상대방이 날 봤을 때 <laughs> 멋있는 몸, 그 패션 근육.
아 그냥 외형.
가오몸.
그래야지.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3대는 한 420이었나 30인가?
오, 그래도 잘 패션 근육 치고는 많이 치신 거 아닙니까, 형님?
아, 많이 치시네.
이 형은 380이거든요.
저 어제 381.
380. 닉네임이 역트, 역시 트레이너.
역시 예.
아니요, 역시 트랜스젠더입니다. 예.
아.
아, 예. 아, 형님 뭐 어디 혹시 아프신 데나 뭐 운동하는데 불편하신 데 있나요?
이 형이 또 재활 전문직.
재활, 재활. 아, 역시.
자세 좀 교정이나.
아, 역시 재활 자신은 인정하지.
아, 예.
<laughs> 그쵸, 예.
왕자 있을 때도 있고 몸이 형님처럼 더 좋을 때가 있었는데, 아니 시비가 너무 많이 붙어가지고 저도 이제 가오형 몸입니다.
네네네. 네.
대구에서는 이 몸 아니면 못 살아남잖아, 맞잖아. 예.
그럼 형님 뭐 어디 몸 불편하신 거는 없겠네요, 형님.
근데 여기 약간 저 견갑이 약간 틀어져가지고 풀업하거나 뭐 할 때 약간 이렇게 견갑이 살짝 틀어진다는 느낌?
이런 거 재활 됩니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견갑골만 볼 게 아니라 이제 오른발 왼발 지면 반발력이라든지 아니면
오, 맞아,
오,
골반에 그런 것들을
맞아.
진짜요?
전체적으로 봐요. 부분 부분을 움직이는 게 아니라 모든 부분을 움직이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이 좀 필요하다는 점.
오, 좀 달라 보인다.
빠그 빠그! 역시 트젠 센세. 이게 일시적으로 변하는 게 아니라서.
맞아, 일시적으로 안 돼. 그래가지고 지인이 그냥 살라고 하더라고.
근데 이게 그럴 경우에 이제 웨이트를 하면 할수록 계속 불균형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운동을 잠시 접고 이제 그 기능성 운동 위주로 해서 좀 그런
맞아. 근데 또 웨이트 안 할 순 없으니까. 그런 패션이 안 살기 때문에.
아, 역시 가오 끝까지
아, 역시 형님
가오.
해병대는 어쩔 수 없어.
해병대 서면 짜세.
안경 벗은 거 보고 싶다 하시는데 형님 안경 벗은 모습 한번 봐주세요. 어?
안경이요?
잠깐만, 형님 안경도 가오용이네요 형님. 아니 안경이 알이 없어.
알 없나? 뭐야?
아니
아니 이게 방송을 하다 보니까 원래 수력이 안 좋은데 방송하다 보니까
예.
와, 또 패션이었어.
와, 나 진짜 깜짝 놀라. 알 없는 거 보고.
와, 가오죠, 형님.
해병대 뭐야? 가오죠.
근데 뭐 좀 크다방인데 뭐 좀 준비 좀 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준비 좀 많이 했어.
아니 분장이라도 좀 하든지.
아니 오늘 그 크로플이랑 지금 아메리카노 해가지고 다방 느낌으로.
아니 그냥 햄버거 게스트 주워서 온 거 아닙니까?
형, 너 뼈 때리는 거 아이가?
이게 뭐 가발이나 쓰던지 뭐 이렇게.
가발요 있네. 아, 가발 좀 주세요.
갖고 왔네요.
아, 트다방이니까
오늘 혹시 1화인가요?
1화?
뭐 1화 이제 첫 화이자 이제 오늘 마지막 화가 될 수도 있어가지고.
예, 예.
형수님을 어떻게 만났나? 왜냐면 유튜브에서도 잘 모를 수도 있거든. 떼아도 너무 예쁘고 인기가 많으니까.
아, 방송에, 원래,
친구는 크로플 때문에 왔어요 진짜로.
와이프는 아직까지 그 유튜브에서 공개는 안 했는데 친구 소개로 만나가지고 소개받고.
예. 소개받고 한잔 하다가 짜.
한잔하다가 그날 바로 짰어. 아니, 그날 떼아가 태어났나요?
야,
아니, 그건 아니지.
아니 그건 아니고.
아니
그건 아니에요.
아, 고백.
고백.
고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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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백.
형님 원래 직업이 그 헬스 트레이너 아니시가?
아니, 트레이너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냥 운동 좋아하는, 예, 운동 좋아하는 과일 장수.
정말 좋아하는 일반인이시구나.
주변 사람 중에 혹시 뭐 유튜버 하는 뭐 동종 업계 사람 있나요?
친한 사람은 이제 운동하시는 까로라고
네.
나 저 알고 있습니다.
아,
가짜사나이 같이 나갔던, 그러니까 약간 김종국 같이 생겨가지고.
까로님.
그분 몇 살이세요?
32살.
아 질문 날카롭다.
보시는구나.
그분 몇
날카롭지?
몇 살이세요?
살이세요?
아니 그분 주량은 어떻게?
갑자기 아니 여기
술 한 잔도 안 마셔.
한 잔도 안 먹어요?
없으신데.
술 안 마셔.
홍구랑도 좀 친하지.
네, 홍구 이제 홍구랑도 좀 많이 요즘 친해지고 있고.
홍구. 홍구랑 제일 또 친하거든요. 고용원장 사이라 가지고.
맞죠?
맞습니다, 형님.
홍구 술 좀 먹잖아 형님.
홍구 너무 착해가지고.
아니 술을 왜 아, 근데
아니 우리 자꾸 질문을
오늘 유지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 몸 좋은지 잘 모르겠어요. 어깨는 넓은데.
그냥 보여줄 수 있으니까 거기 공개 한번 좀.
오.
네.
와, 뭐야, 권상우 아니야.
아까 햄버거님이랑 좀 많이 먹어가지고. <laughs>
아니 섹시하시네.
맛은 있겠다 형님. <laughs>
맛은 있겠다고?
와, 뭔데 역트.
오.
유지하고 있죠 계속.
형님 직업이 근데 부업이 사실 유튜브였잖아요.
무슨 소리야, 나 역시 트랜스젠더인데. 나 트레이너인 적 없어.
다이어트 원래 하시지 않았나요?
예, 전 항상 일평생 다이어트.
네, 네, 네.
예.
저희 평생 다이어트입니다.
저도 다이어트 중입니다. 저도
만약에 나중에 진짜 좀 다이어트 좀 하고 싶으면 크로스핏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크로스핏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 처음부터 크로스핏 하면 힘들지 않나요?
이게 심장도 터질 것 같으면서 몸도 아프고 그냥 죽고 싶어, 즉사하고 싶어.
그치.
그게 행복.
에?
그게 아니 그게 끝나고 나서 이제 막 그 성취감 그런 거 있잖아요.
와. 아, 저희는 그 끝나고 나서 아 짜증난다 하면서 술 한잔 먹으면 와 이거 지긴다 이런 이게 성취가.
맞아. 우리는 가고 또 굳이 뭐 보디빌더 할 것도 아니고 그냥 뭐 대충 살다 가자 뭐 이런 건지.
근데 니는 운동 좀 해야 돼.
니도.
그 평소 어?
근데 크로플 왜 안 드시노?
아가 드셨습니다.
아, 몸 생각 때문에 안 드시나 이거.
아니 먹을 수 있어요.
억지로 안 먹어도 돼.
아니 괜찮아. 아니 좋아해 원래. <laughs> 아니 먹어야지.
아니.
먹어야.
크로스핏이랑 비슷한 난 크로플 먹을란다.
아니
봉준이 형이랑 동갑이네. 느낌 왜 다르냐? 형이 좀 어른 느낌이다 진짜.
형님은 너무 어른스러워요.
어른 남자 느낌.
아, 일찍 결혼하셔서 그런가?
운동하시는 분들은 원래 다 그게 있다. 무도인들은 다 그게 있다. 예의 범절.
햄버거 무도인이요?
저 주짓수 2년 반.
주짓수 뭐 블루벨트
주스 2년 반 했는데 이제
딱 거기까지만 얘기해라.
<laughs>
<laughs>
이제 곧 걷겠네요.
이미 뛰어다니는데.
예? 22개월 원래 뛰나?
우리 돌만 돼도 거의 그렇게.
원래 원래 예.
아 그래? 아 돌잡이 때 뭐 잡았나요?
와
이거 어떻게 좀 해줘, 피드백 좀 많이 줘야 될 것
아니 저
그냥
같아.
진짜 쓰레기 같다.
와.
좀 한 대 패겠습니다 이따가.
<laughs>
와, 형만 아니면 진짜 아, 나, 와 우리 엄마 아빠는 왜 유튜브는 나를 어떻게 나왔어?
엄마한테 전화해야겠다. 9이라서 다행이라고.
뭐 이제 뭐 마무리 하시죠.
네.
예.
형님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너무 고생하셔.
저는 불러줘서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니 오늘 만나뵈서 영광이었습니다 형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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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배웠습니다.
아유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식사 수고.
식사 수고.
형님 뭐 마지막 멘트 하십시오 가면.
여러분들 피드백을 좀 많이 주시고, 제가 오늘 <laughs> 처음 게스트를 이렇게 섭외하다 보니까 많이 미숙했는데 앞으로 점점 발전하는 모습 보이면 여러분 또 더 좋아해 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소스.
소스.
나도 빠웨.
고생하셨습니다.
빠웨.